어, 그게 맞아 너한테? 해봐 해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거기 올라가면 안 된다고요. 올라가면 다친다고요. 어? 어? 뿜뿜뿜뿜 따라하지도 못하겠다.
한동안 영상 올리는 데만 신경 썼더니 요즘은 자주 지친다. 그러다 보니 뒷전이 된 건 아이들. 그래서 오늘은 다 내려놓고 아이들과 함께 맛난 것도 먹고 신나게 놀 생각이다.
아이고, 까니까니 빨간 옷이 아주 이쁘군요. 걷는 건 왜 그래요? 왜 그렇게 걸어요? 어? 아이, 진짜.
맛있어서 다시 한번 찾아온 카페. 오늘은 파스타를 제대로 먹을 계획이다.
아, 안녕하세요. Shrimp with something spicy.
Something spicy?
Shrimp pasta.
Chili pomodoro, sir.
아, shrimp pomodoro?
Real strawberry latte.
Real strawberry latte.
아.
아, 2층을 닫았네. 아쉽다. 내려와, 내려와.
켜놓는 게 아닌가 봐.
Wow! Appa is nice. Wow. Okay, my turn.
먹어볼까요? 섞으니까 맛있다.
음.
Appa, bread!
그거 뭐야? 맛있겠는데요?
매콤한 맛에 반했던 shrimp pomodoro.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돈다.
맛있어. 저번보다 더 맵네?
필리핀 세부의 IT파크. 오랜만에 가족과 함께 여유를 즐긴다.
한국 같아요? 한국은 더 밝죠. 아직도 깜깜해. 카메라에 뭐가 찍히질 않는다. 깜깜해서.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불 좀 켜지.
Try to go 해봐. 와, 버스에 사람 많이 탔다. 아마 못 들어갈걸요? 저게 뭔 차냐? First time saw this car.
I saw there on Toyota.
새 차인가 봐.
Looks like Suzuki, no?
레이즈? 이거 엄청 티볼리처럼 생겼네. 아, 얼마예요? 2,400만원 정도 하는군요. 88마력. 3기통 엔진이네. 이거 설마 터보라도 달렸나? 터보도 안 달렸는데 3기통으로 어떻게 하겠다는 거지? 1100cc의 3기통 경차네. SUV 느낌 낸 거구나. 경차 치고는 꽤 크네. 왜? Allowed래요? 와, 여기는 애들 들어갈 수 있구나. 와. 할 것도 없는데 뭐 이렇게 좋아한대요? <laughs> 그래, 구경이나 해. Let's try to go upstairs if the game zone open or not.
Movie ba? Penthouse. Their TV is like this.
아, 그래?
Inside the
아, 펜트하우스 드라마에서?
stairs.
어.
Oh, their TV like this.
집에서요? 집에서?
Oh.
IT 파크에 있는 아얄라 센트럴 블럭. 비교적 새 쇼핑몰이다. 새 쇼핑몰에서만 느낄 수 있는 쾌적한 공기. 어째 이렇게 사람이 없지? 와, 여기 열었다. 아, yes. <laughs> 호호호호. 이거 할 거야?
기계들이 좋아서 애들 데리고 또 오고 싶었던 아얄라 오락실. 그간 COVID 때문에 꿈도 못 꿨는데 오늘 운수가 좋다.
예! <laughs> 야, 예, 오호. 왜 이렇게 흔들려 이거? 아주 운전 신나게 하는군요. <laughs> 와, 람보르기니네. <laughs> 우후! 아이고, 까니까니 차에서 떨어지겠는데요. 어? <laughs> 어, 얼굴 나오네. 어. 자, 자, get. 자, get. 아이고. 나온다, 기다려. 와우, 봐봐. 와, 너무 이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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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알라. 아, 재미지게 잘 놀았다. 세부에 있는 오락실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최신 오락기계가 있는 아얄라 센트럴 블럭. 간만에 딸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서 행복하다. 스트레스가 아주 확 풀리는구만.
재밌었어요, 까니까니?
네.
재밌었어요, 추미추미? 뭐가 가장 재밌었어요?
I'm the car racing.
아, 자동차 운전이 제일 재밌었어요?
Because it's moving the chair.
그쵸.
Why the chair is moving?
재밌으라고. 왜 mama ride doesn't move더라?
Ay, 진짜.
Raining이라니.
Okay.
해줄게요. 더 돌려. 돌려. 와, 나온다.
Wow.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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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